안녕하세요. 블루드래곤입니다. 네, 이제 2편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소리 좀 줄일게요. 1편 찍을 때도 너무 소리가 컸어요. 예, 이건 조회수가 좀 많았으면 좋겠네요.
Call me Vandal, but listen, they didn't tell me what happened. Now the bastards have left me for dead out here, so screw them, alright? I'll even testify if you want me to.
I don't think my colleagues will accept that. You caused a lot of trouble, but there's a way to make up for some of the damage you've done.
이거 뭐하다 그렇게 했니?
The emergency quarantine seal on crossover 2A has malfunctioned. As an engineer, you have the tools to repair it.
역시나 천재 이쪽 막고.
Isn't there someone on your side that can do it?
아, 갑자기 튀어나온다니까요?
I'm fighting for my life.
아니, 딴 건 그냥 나오는 건 괜찮은데 계속 튀어나오는 게 진짜 싫어요. 보세요, 저기 오면 갑자기 사람이 날아올 텐데? 이렇게. 또 저기 미친놈이 한 마리 있을 거예요. 이렇게 사람인 척 하면서, 자, headshot을 노리며 따세! 아, headshot 못했네? 야, 칼빵은 그거 3대고 총빵은 2배야? 발자국 놀이? 발자국이 안 찍히네? 그래서는 이제 이쪽으로 가줘서 무슨 아이템을 얻어야 돼요. 네, 이 편부터 정말 무섭죠. 여기가 아니었나? 엄청 무서운 데가 있었거든요. 아, 왜 안 가죠? 뭐지 이게?
Stasis module allows its user to reduce relative temporal flow to a small localized area.
이게 뭐 있나? 아, 좀. 근데?
Personnel are advised to refrain from using stasis on live organisms, as this may have unforeseen consequences.
오, 멋진데 이거? 나이스 원 아이, 아, 그래 이거. 자, 이거 아이템을 이용해서, 자, 저쪽으로 가기 싫지만 보안실로 가야죠. 네, 이쪽부터 정말 저걸 실행시키고 막 다시 경보음이 울리면서 출입구가 어디였지? 지금 뭔가 신기한데? 오, 파워노드? 아, 왠지 불안한데요. 누를까 하면 퍼킹. 이러면 칼빵? 안녕. 네, 이렇게 될 경우, 네, 이렇게 샷에 제가 아까 보여드리려고 한 건데 잘 이 자식, 야, 피 깎였다. 아, 이렇게 되고 키를 모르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죽어버려, 얘가. 그래갖고 아까 엘리베이터에서 다시 시작하거든요.
Plasma cutter is an excellent all-round tool designed to fire rapidly.
아, 놓쳤다. 아, 내 총알. 네, 이렇게 죽여줍시다.
Lockdown lifted.
여기 직진이었나? 맞네, 직진. 땅, 타당, 땅, 땅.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죄송. 노래라도 부르면서. 어이, 우와! 나 죽을 거야. 자살해버릴 거야. 미친 자살한 대가리였어. 여긴 설마 아니겠지? 이런. 무서운데 네가 가면 안 되겠니? 왜 계속 나보고 가래? 명령하는 거니? 참. 얘가 그거 미래에 어쨌거나 지금 일어나지 않은 일이니까. 여기서 지구에서 못 살거든요. 아, 이쪽부터야. 아닌가? 네. 이제 여기서 페이크쇼가 곧 시작되죠. 너 죽었니 살았니? 아, 얘 살았어요. 얘 살았어요. 보세요. 아니네. 얘 중에서 산 애들 있거든요. 오, 닭살 돋았다. 무서워. 야, 여기, 여기, 여기. 딱 살았다. 딱 살았다. 편하죠? 야, 죽은 척 하지마. 야, 진짜. 야, 얼굴 좀 볼까? 보고 싶은데. 아, 쟤도 살아있을걸? 하고 뒤치. 차라리 무서울 거면 뒤. 아. 오케이. 야, 제발. 얘가 썼나? 얘도 살아있을 건데? 아니네? 잠깐만, 여기하고 저기 남았나? 오, 맞네. 반갑다. 얘들도 이름이 한 개씩 다 있던데, 검색해보니까. 캐릭터가 많아요. 뭐야, 아.
그게 뭐야, 이게. 아, 나 또야? 아이, 이제 열리고. 오, 새로운 좀비. 새로운 몬스터. 쟤는 웬만한 칼로는 안 통하거든요. 네, 탭, 탭, 탭 해갖고 죽여요, 밟아서. 이렇게 하고, 자르고 던지지 않나? 발로 했죠. 맞네. 불쌍한 놈. 야, 총 좀 장전 좀 하자, 야. 여유를 가져, 여유를. 애가 여유가 있냐. 어이, 아저씨. 어? 뭐하다 우리 당했냐? 아, 저 한 마리 또 떨어진다. 얘를 주었다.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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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오케이. 얘는 진짜 죽이기가 굉장히 쉬워요. 또 뒤에 한 마리 남아있지. 얘는 왜 팔이 잘렸지? 아. 오케이, 헤드샷.
Quarantine lockdown lifted.
와, 머리가 잘려나갔어. 무서워. 아, 살짝 비위가 약해지는 것 같다. 와. 근데 2편에서 봅시다. 네, 그럼 데드스페이스 2편 마치고요. 3편에서 보도록 해요. 끝.